사진은 인왕산에서 문무대에서 본 남산이고요. 광화문 지하보도 걷고 문무대 다녀왔습니다. 2023년 7월 12일 2451일 광화문 지하보도 문무대 7월 11일입니다. 1501일만보 1541일 Daily 퍼즐 2130일. 예, 아침엔 경복궁 잠깐 걸었고요. 비가 내려서 D타워, 광화문 종로의 D타워에 주차하고 주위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차로 인왕스카이의 무무대까지 갔습니다. 초소 책방에 세우고 잠깐 걸었습니다. 비 내릴 땐 역시 실내입니다. D타워고요. D타워 그 부근에 지하도 걸으면서 광화문 지하보도 걸으면서 잠깐 출구로 나왔습니다. 광화문역 태극무늬가 크네요. 광화문 책마당 잠깐 나와서 세종대왕님과 북악산 봤습니다. 광화문에서 독도를 만나다 독도 사진들이 몇 장 있습니다. 아, 광화문 지하보도의 대리석이 수입 대리석이 아니고 강원도 정선에서 생산됐다는 걸 어제서야 알았네요. 교보문고 부근이고요. D타워 무무대로 갔습니다. 예, 멋있죠? 무무대에서 바라보는 남산, 북악산, 광화문 광장에 LED 화면이 아주 크네요. 예, 서울 시내죠. 인왕산 안산 방향, 인왕 스카이웨이, 초소책방, 하늘 노을 아닌 노을이 멋있습니다. 이게 바위 위에 나무들이 잘 자랍니다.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안 보이나요? 그렇죠? 네, 생명력이 아주 대단한 나무들이 많습니다. 인왕산 한자가 보이죠? 인자? 일일만보를 노력입니다. 2023년 7월 12일입니다.